여기로 가면 빠를 거야. 여기로 가면 빠를 거야. 꼈어! 이 개 같은 거 꼈어! 아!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의 미니게임 영상 바로바로 이번에 궁극기 모드가 무제한으로 패치가 돼서 타이어 레이스를 한번 드디어 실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은 뭐 시작 지점 화물, 여기 화물 시작 지점이고요. 그 다음 도착 지점까지 가게 되는 1등이 승리하게 되는 그런 미니게임이 되겠는데요. 자, 그러면 첫 번째 판 누가 1등 할 것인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들 모두 준비해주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고시! 아, 둘! 아, 진짜! <laughs>
하!
자, 여러분들 첫 번째 판 궁극기 터트리는 걸 허용했더니 두유 같은 분들 때문에 안됩니다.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이번 판은 터트리기 없습니다. 저 이거 누구예요? 님 반칙 쓰지 마세요. 딱 긁혔어. 누구야 이거? 여기 딱 붙으세요, 뒤쪽에. 자, 그럼 다들 준비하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고시 출발! 빰 빰빰 빰빰빰빰빰빰빰 빠라밤 빰빰 빰빰 빠라밤 빰빰
고고고! 빠빠 빠빠라바라바빠빠 빠빠빠 빠빠빠빠라바라밤 빠라밤 빠빰 빠빠빠빠라밤.
빰빰 빰빰빰빰빰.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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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이거 벽 타기 느린데? 벽 타면 느려. 벽 타면 더 느려. 벽 타면 더 느려. 어디야? 길 어디야? 길 어디야? 길 어디야? 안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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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안돼 안돼
야, 야, 꼈어 이 개 같은 거.
안돼!
아, 1등 누구야?
나이스! 우리 팀 1등!
와.
나이스!
아. <laughs>
속 시원하겠다 형님.
자, 여러분들 첫 번째 판은 프로텍트님께서 1등 하셨고요. 시청자분이신 프로텍트님께서 1등 하셨고, 두 번째 판 감시기지 지브롤터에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1등은 누가 될 것인지. 두유님 1등 자신 있나요? 한번 두유님 인터뷰.
아, 저는 벌써 1등이기 때문에 예, 보시다시피 먼저 가 있잖아요.
아, 자신만, 아, 반칙이죠.
예. <laughs>
네, 그건 반칙이에요. 자, 그러면 다들 준비해주시고 갑니다. 두유님 출발해주세요. 하나, 둘, 셋,
시작!
갑니다. 오, 빰빰빰. 오, 이분은 열로 킬까요? 열로 가면 더 빠를 것인지 느릴 것인지.
빰빠빠빠빠빠빠빠빠빠.
자, 와, 속도는 비슷해. 속도는, 와, 이분, 와, 머리 좋아. 이분 누구죠, 닉네임?
와!
골드월님. 와, 골드월님 1등. 자, 현재 1등인 상황. 와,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어!
벽타기를 굉장히 잘하고 있고. 자, 여기로 이제 터널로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입구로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과연 1등은 누가 할 것인지. 골드월님 현재 1등인 상황. 자, 역전할 수 있을 것인지. 저분은 저 어디로 가죠? 저기 왜 돌아가시죠? 저길로. <laughs> 아, 골드월님 1등.
안돼! 와.
와! 자, 여러분들 이번 판은 신맵인 블리자드 월드에서 할 텐데요. 제가 봤을 땐 여러분들 이거 오늘 나온 맵이라서 여기 중에서 90%가 이 맵을 모를 거예요. <laughs> 그래서 개꿀잼 예상입니다. 자, 정크레인도 다들 준비해주시고 두유님의 신호에 맞춰서 시작합니다. 자, 두유님 준비해주시고 두유님 그냥 카운트 해주세요. 자, 갑니다.
네. 3, 2, 1, 시작!
갑니다. 출발!
<laughs>
빰빰빰빰빰빠라밤 빠라밤 빠라바 빠바바바바바.
맵이 어떻게 돼요?
맵이 어딘지 모르죠. 지금 맵이 어딘지 아무도 모르고 있습니다. 자, 화물 도착 지점이 어딜까요 여러분들? <laughs> 자, 화물 도착 지점이 어딜까요?
어디에요?
<laughs> 여기서 상당히 많이 쓰러져 있고,
Heroes of the Storm입니다!
시공 좋아.
아니구나.
아, 과연 맵이 어딜까요?
뭐야?
나름 잘 찾아가고 있어요. 사람들 나름 잘 찾아가고 있어요. 과연 1등은 누가 될 것인지. 그 와중에 저는, 아, 두현님 기름, 아, 프로젝트는 1등이고, 아, 두현님 뭐해?
아, 여기 아니야? 여기 어디에요? 아, 여기.
이 두 분 뭐해? 아. 자, 여러분들 마지막 판은 66번 국도에서 저도 참여해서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준비해주시고, 여러분 앞서가지 마세요. 이거 1등에도 상품 없습니다. 뒤로 오세요, 뒤로 오세요. 자, 여러분 다들 준비하시고 갑니다.
슈페트님 뒤로 오세요.
하나, 둘, 아, 뭐야? 아, 부정 출발하지마. 님들 부정 출발하지마. 야, 달리기, 육상 달리기에서 부정 출발 두 번 하면 실격이야.
<laughs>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우! 빨빨빨 빠바라바바바바바. 아, 못 올라갔다. 망했다. 안돼, 안돼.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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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열로 가는 게 빠르지. 열로 가는 게 빠르지.
안돼!
열로 가는 게 빠르지.
200이다.
열로 가는 게 빠르지. 이미 아시는 분들 다 아시는구만. 자, 열로 열로 열로. 여기서 벽을 타서 열로 가면 빠를 거야. 열로 가면 빠를 거야. 꼈어! 이 개 같은 거 꼈어! 아, 안돼!
와!
안돼!
1등, 1등, 1등!
안돼!
우리 팀!
와, 두유님 1등이에요?
오! 아니요, 우리 팀이요.
와. 아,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미니게임 타이어 레이스.
<laughs>
아, 개꿀잼인데 이거. 이번에 진짜 갓패치인 것 같아.
어허.
블리자드 간만에 일 잘하네. 네, 다음에 또 만나서 저 기발한 컨텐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랬네, 이랬네.
그럼 모두 안녕.
안녕.